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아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복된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말씀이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와 우리가 예수님을 뵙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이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2장 23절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즉 예수님은 헬라인들이 자기를 찾아올 때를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유일한 목적을 이루실 때가 온 것이지요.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기서 한 알의 밀은 예수님 자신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진 것처럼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죽은 것처럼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고난의 종을 묘사하는 이사야 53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은 인류의 대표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죄의 책임과 죄로 인한 그 쓰디쓴 결과를 우리가 아닌 예수님 자신이 감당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떨어져 죽음으로써 많은 열매가 맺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는 구원의 열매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의 핵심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의 정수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건, 이 복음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이 복음을 우리 영혼 가운데 새기면 새길수록, 이 사랑을 우리 영혼 가운데 채우면 채울수록 우리의 삶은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격적인 사건으로 다가오는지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한 주를 마무리하며 또 내일 주일 예배를 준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한 알의 밀알처럼 썩어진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 영혼 가운데 깊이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지요. 나 같은 괴수를 얼마나 아끼셨으면 가장 소중한 생명까지도 날 위해 버리셨는지요.
주님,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늘어갈수록 십자가의 사랑을 조금 더 조금 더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의 밀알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사랑이 내 안에 더욱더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랑을 붙들고 이 사랑 가운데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